식 세우기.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더하기인데요. 우리 친구들 중에 더하기 모르는 친구들은 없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 더하기를 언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더하기는요, 언제 쓰는 거냐면은요, 네, 맞습니다. 많아지는 것과 늘어나는 것은 더하기로 계산을 하는데요. 먼저 그림으로 살펴보면은요, 지금 여기가 5. 그런데 5에서 요렇게 3만큼 많아지면은, 그렇지. 요거는요, 5 더하기 3 요렇게 더하기로 씁니다. 요러한 그림일 때 더하기로 쓰는 거고요. 또 다른 그림 봅시다. 여기에 지금 5가 있고요. 여기에 3이 있는데 얘네 둘이 요렇게 한 곳으로 모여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렇지. 많아지겠죠. 늘어납니다. 이러한 상황일 때 우리는 더하기를 써요. 그래서 5 더하기 3 요렇게 쓰는 거고요. 그림 한 번 더 볼게요. 지금 여기에 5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3을 요렇게 합치면 그렇지, 더 많아지겠죠. 늘어날 거예요. 요러한 상황일 때 우리는 더하기를 쓴다라는 건데요. 그림으로 살펴보면은 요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요, 요러한 그림이 아니라 어쩌고 저쩌고 하는 문장으로 문제가 나오죠. 그래서 문장에서는 도대체 어떠할 때, 어떠한 문장일 때 더하기를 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5층에서 3층을 더 올라갔다, 더 올라갔다, 그렇지, 늘어나는 상황이죠. 이렇게 늘어나는 상황일 때 우리는 더하기를 써요. 자, 5층에서 3층을 더 올라갔다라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5 더하기 3, 요렇게 더하기로 쓰면 되고요. 물론 5 더하기 3을 하면은 8이 되겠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루 5kg과 3kg을 모두 옮겼다라고 했는데요. 모두 다 옮기는 거니까 맞아요. 요것도 늘어나는 상황으로, 그렇지, 5와 3을 요렇게 더하는 더하기로 쓸 수 있습니다. 자자자자, 한 번 더. 소스 5리터와 3리터를 합쳐서 섞었다. 그래요. 얘도 늘어나는 상황으로 더하기 쓸 수 있어요. 5하고 3을 요렇게 더하는 5 더하기 3은 8이다. 요렇게 더하기로 쓰면은 되겠죠.
개념 익히기 문제입니다. 2 더하기 4를 나타내는 그림이 되도록 빈칸을 알맞게 채우세요 라고 했는데요. 우리 더하기라는 거는 언제 쓴다고요? 양이 많아지거나 늘어날 때 쓰는 거였는데요. 그렇다면 얘가 뭔가가 많아지거나 늘어나는 그림이다 라는 거겠죠? 2 더하기 4니까요. 봅시다. 내 2에서부터 얼마만큼이 늘어나면 될까? 그래요. 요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네 칸만큼 더 가는 요러한 그림일 때 이 그림이 바로 2 더하기 4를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죠? 따라서 빈칸 요렇게 채우면 되고요. 2번, 3번 문제 지금 바로 풀어보세요. 우리는 옆에 페이지로 넘어가서 두 번째 개념 익히기 살펴볼게요. 덧셈을 나타내는 상황에 이러한 표 하세요 라고 했는데요. 덧셈 언제 쓴다고요? 양이 많아지거나 늘어나는 상황에서 쓴다고요. 자, 그렇다면 볼게요. 사탕이 있는데 또 받았다. 사탕이 나 있는데요. 또 받았어요. 그러면 사탕이 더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요. 덧셈 쓰는 상황 맞아요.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고요. 그렇다면 얘는 어때요? 가지고 있던 사탕을 사탕 가지고 있었는데 친구에게 줬대요. 그렇다면 사탕의 양은 그렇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덧셈을 나타내는 상황은요. 여기만 되겠네요. 여기에다 표시하면 되고요. 2번, 3번 문제 지금 바로 풀어보세요.